난을 그리고 그다음에 꽃을 피워서 작품을 만들어 보는 거죠. 이렇게 하면 누구나 손쉽게 그 자기 개발을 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하나 따라 하신다면은 훌륭한 작품도 만들고 또, 어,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거죠. 여기에서 역입을 하고 강약으로 해가지고 선을 굵었다가 가늘어졌다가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율동감이 있고 살아 움직이는 생동감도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개 해주면은 아주 선의 질감이 좋아지죠. 그래서 요게는 이제 일경다화 여러 개로 해서 이제 꽃대를 피웁니다. 여기에서 꽃을 피우는 데는 이렇게 요 사이에다가, 공간 사이에다가 딱 넣어주죠. 그렇게 이제 작품이 이루어집니다. 자, 이렇게 오른쪽에 있으니까 왼쪽에는 이제 덜 핀 꽃이 들어갑니다. 이것도 대칭 상태에서 이거는 오른쪽에서 했으니까 왼쪽에서 서로 마주보고 해야지 꽃에 대한 균형 감각이 좋아지죠. 자, 이렇게 두 포기를 피워봤어요. 여기다 이제 하심을 넣어주고, 자, 이렇게. 그리고 땅에는 태점이라고 그래서 이 난초는 보통 그 딱딱한 땅에는 자라지 못해요. 이 부드럽고 좀 유연하고 그러면서 부엽토가 있는 그런 곳에서 잘 자랍니다. 그래서 있는 거는 살짝 물을 적시 가지고 이렇게 눌리주면은 거기 땅 속에 들어가 있는 듯한 느낌도 오고, 부드럽게 위에는 어, 이끼가 있는 듯한 이런 느낌이 나오면서 부드럽게 여기 이제 자기 장소에 아주 편하게 잘 자랄 수 있게끔. 근데 이제 이렇게 놓고 나서 요게 이제 작품명에 내가 이제 오늘 작품을 했다 그러면은 낙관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난초는 천리를 간다고 그랬으니까 오늘은 난향 천리를 하겠습니다. 난향 천리. 원래 이제 경자년이죠. 그럼 경자년 지금 어, 초겨울이니까 오늘 입동날이죠. 경자. 오늘은 경자년 입동. 여기서 이제 자기 호를 쓰는 거예요. 그다음에 여기서 송재. 이렇게 하면은 작품이 완료됐습니다. 여기서 이제 낙관을 하나 찍어볼게요. 낙관은 우선 자기 이름부터 먼저 찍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호를 찍는데, 낙관 찍는 법도 자기 호를 쓰고 호 밑에 바로 붙이면 안 되고 약간 공간을 띄워 가지고 정확하게 센터에 대 가지고 양쪽 손을 잘 갈무리를 해서 약간 띄워서 이렇게 깍 눌려서 내가 그림을 그렸다 해서 자기 정표를 찍는 거예요. 자, 송재 우동호다 그렇게 찍고, 그 다음에는 호를 찍죠. 호는 보통 낙관에 하나 반 정도를 찍어서 해야죠. 한 점 반, 한 개 반 좀 내려서 딱 찍으면은 작품이 완성되는 거죠. 자, 이렇게 작품 완성하고, 그 다음에 보통 이렇게 했을 때 옆에 이제 여백의 공간이 이렇게 있으면은 같은 작품이라도 하나 있는 것보다 바로 여백의 공간은 유인이라 하는 게 있어요. 유인은 어, 이렇게 자기가 좋아하는 그 사자성어나 글귀를 하나 해서 위에 있는 공간에다가, 이쪽에 공간이 많이 비어 있으니까 살짝 가쪽에다가 이렇게 딱 중앙을 해서 찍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개심만리라고 그래서 내 마음은 만리 가도 편안하다 하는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이 작품이 완료됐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예.